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4848. 여러분들 제가 이거 차트 이렇게 보시면은, 직전에 이제 차트를 보여주는 건데, 보통 이 차트 보니까 385 이렇게 3파까지 파동 떨어지고 올라온 요 직전 차트 이거 보이죠? 여기 직전에 22년도 8월, 23년도 5월 여기 요 올라와가지고 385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. 예, 이거 보이죠? 예, 특히 요 직전 얘기하는 거예요. 이 자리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 근데 soxl은 다 이런 식으로, 지금 또 이제 파동 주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, 이런 식으로 그냥 올라가는 것 같아요. soxl은 이런 식으로 항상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. 그러니까 오늘 하락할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하락하다가 또 바로 또 반등 주네요. 매수할 기회가 없습니다. 매수할 기회가 없고, 저는 일단 매수는 던져놨는데 바로 그냥 5% 아까 5% 빠졌었거든요. 5% 빠졌는데 그냥 바로 올라가더라고요. 어쩔 수 없지 뭐. 일단 매수는 걸어놓긴 걸어놨어요. 걸어놓긴 걸어놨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되면 다행이고, 10개 매수 그냥 걸어놨거든요. 예, 보면은 30에 10개 걸어놨는데, 시작하기 전에 걸어놨으면은 체결됐을 수도 있는데 확 떨어졌다가 올라가더라고. 올라가면 어쩔 수 없고. 우리 올라가면 좋은 거니까, 형들 올라가면 좋은 거니까 매수 못해도 아쉬워하지 않고, 그냥 좋아하겠습니다. 자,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장 끝나고 나가 어떻게 끝났는지. 어제 술 많이 마시고 잤는데 한숨 더 자고 천천히 일하겠습니다. 형들. 수고들 하세요.